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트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여러분은 혹시 어떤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오랫동안 기다리던 시험 합격을 통보받았다든지, 멀리 있던 친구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었다든지, 아니면 오랫동안 또 못 본 가족이 갑자기 이번 주에 간다는 연락을 했을 때 우리의 그 기분은 또 어떠했는지를 돌이켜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언제 가야 하지라고 계산하기보다 그냥 벌떡 일어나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시간이 좀 걸리고 길이 멀어도 상관없습니다. 보고 싶으니까, 함께 기뻐하고 싶으니까 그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오늘 복음 속 마리아가 바로 그렇습니다. 천사에게서 놀라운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엘리사벳 집으로 서둘러 길을 떠납니다. 그 길은 결코 가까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몇 날 며칠을 걸어가야 했을 겁니다. 더구나 마리아는 갓 임신한 몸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어땠을까요? 가벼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안에 하느님의 말씀을 믿는 기쁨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그 천사에게 이렇게 말하죠. 네, 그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대답한 뒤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믿음은 머릿속에 간직하는 생각이 아니라 사랑을 향해 움직이는 발걸음이라는 것을 마리아는 직접 보여줍니다. 때로 우리는 기도 중에 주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막상 그렇게 움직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보고 가라고 하시는 곳, 혹은 만나라고 하시는 사람에게 그 가는 길을 미루고 계산하고 머뭇거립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달랐습니다. 그분은 하느님을 향한 믿음을 발로 증명하신 분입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자 엘리사벳 속의 뱃속에 아기 요한이 기뻐 뛰놀았습니다. 그 집안은 성령으로 가득 찼고 두 여인은 서로를 축복하며 웃었습니다.
세상에는 만나면 피곤해지고 힘이 빠지는 만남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느님 안에서의 만남은 서로를 살리고 기쁘게 하고 희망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전한 인사는 단순한 안녕하세요 라가 아니었습니다. 그 인사 속에는 하느님의 기쁨이 담겨 있었고 그 기쁨은 사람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가야 할 엘리사벳은 누구인지 말입니다. 오랜만에 연락해야 할 사람, 위로가 필요한 가족, 혹은 미안하다고 말해야 하는 누군가일 수 있습니다. 마리아처럼 우리의 그 발걸음이 은총이 흐르는 그 만남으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마지막으로 마니피캇을 노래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이 노래는 자기 자랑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느님께서 하신 일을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권력자들은 사라지고 부유한 자들은 빈손이 되지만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은 대대로 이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마니피캇이 필요합니다. 내 삶 안에서 감사할 이유를 찾는 연습. 내가 받은 은총을 그냥 쉽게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는 습관. 그리고 그것을 내 입술로, 내 행동을 통해 내 삶으로 드러내는 태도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성모승천 대축일은 마리아만의 영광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믿음 안에서 걸어가는 이들에게 약속된 영광, 그리고 그 길 끝에서 기다리고 계신 하느님의 품, 그걸 성모님께서 먼저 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축일은 성모님은 원래 특별하니까 하고 끝내는 날이 아니라 나도 성모님의 그 뒤를 따라 이 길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내 마음에 붙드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을 들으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각자가 서둘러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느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 내 이웃이 필요로 하는 자리, 그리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혹시 오늘 그 자리가 멀어 보여도, 그 상황이 힘들어 보여도 마리아처럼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바라봅니다. 그 발걸음 끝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아줄 하느님과 기뻐 뛰노는 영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우리도 성모님처럼 그 먼 길을 떠나 서둘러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